어우, 목이 쉬었어요? <laughs>
와우.
어우, 어우. 아, 오늘 생일이라서 그런지 더 신이 나네요, 이거. 아, 신이 나.
아, 근데 퓨즈들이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저희도 진짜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에너지가 났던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지쳤어요. <laughs> 지쳤어.
네, 안 지쳤어요.
안 지쳤어요?
퓨즈들 지쳤어요?
그럼 한 번 더 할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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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죄송, 죄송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진행해야 돼가지고 그거 리허설 그 큐카드에 없어요 그거.
예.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카드 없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런 엠씨지. 그렇지.
네, 퓨즈들과 함께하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이곳은 Go Live on Stage. 어, 이것도 잘해줬어.
와,
너무 좋아. 미니, 네.
Unbelievable.
아, 미니 팬미팅 공지가 나간 후에 팬카페에 퓨즈들과 함께하는 Q and A 게시판을 만들었죠. 어, 이거 바, 왜 그래? 만들었죠? 네, 네. <laughs> 이곳에 퓨즈 여러분이 온앤오프에게 궁금한 이야기를 부탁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어요. 여러분 모두 질문 남겨주셨나요?
어떤 질문이요? 아, 좋은 질문.
네, 좀만 기다리시면 와이, 와이아씨, 와이아씨 좀만 기다리면 나와요.
아, 또 말 안 해주는 우리 스태프들. 예. 아, 아, 알겠어요.
네, 기다려주세요.
아, 궁금해.
지금 뒤쪽에 스크린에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들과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나오면 같이 질문에 답변도 해드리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질문은 꼭 제가 아니더라도 멤버들 같이 읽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나와주세요. 이 멤버 이런 모습도 있더라. 퓨즈들이 잘 모르는 멤버들의 모습도 이야기, 모습 얘기해주세요.
오.
퓨즈들이 잘 모르는 우리 에, 온앤오프만의 그 잠꼬대 그런 거요?
잠꼬대도 굉장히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잘 알 것 같은데 혼자 얘기하 뭐가 있을까?
음.
화났을 때 화났을 때
주량.
주량은 주량은 안 돼요. 안 돼요.
에이.
우리 엄마는 그 술 마시는 거 안 좋아해요.
아,
네.
우리 주량.
<laughs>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죠, 주량은.
그렇죠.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해볼게요.
천천히 그 얘기하도록 하고, 뭐 화났을 때 화났을 때 우리 효진이 형은 화났을 때 이번에 뭐 영상 내가 하나 봤거든.
음.
화났을 때 진짜 무서워요. 근데 화난 게 아니, 아니 아니긴 해.
근데 그거 화난 게 아니야.
근데 비슷해. 약간 비슷해. 화났을 때 약간 효진이 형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말투가 진짜로 그 아빠가 애 혼내듯이 야 내가 그런 거 얘기했었지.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만 이거 몇 번 하는 것 같아요.
인정해요.
예, 인정해야 안 해.
인정해요. 아니, 안 그래. 내가 언제 그랬어?
아, 아 약간 약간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좀 귀여워요?
알았어.
무서워요. 어마어마해 혼내본 사람은.
네?
<laughs> 또 다른 멤버들 또 잘 모르는 퓨즈들이 잘 모르는?
네?
어, 저는 어 이제 유 우리 유가
유. 저요?
진짜 닮아가요.
그게 제일 문제야.
그러지 마, 유토야.
요새 많이 닮아가더라.
아니 잠시만요. 그러지 말라고 하시면서 따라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엠케이는 그냥 엠케이 한 명으로 좋게 해야 돼.
맞아요.
맞아 맞아 누굽니까?
그렇지.
네, 누구예요?
맞아 맞아.
아니 전 솔직히 제가 이제 우리 유한테 <laughs> 좋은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하는 개그를 보고 엄청 행복해요. 그쵸?
근데 사실 행복합니다.
네. 근데 근데 사실은 뭡니까? 행복한 건 행복한 거지. 왜 근데 사실이에요?
네. 또 가르쳐드릴 거 없어요? 퓨, 퓨즈들에게? 뭐 그냥 저희 근데 제가 봤을 때 온앤오프의 모습이 진짜 있는 그대로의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저희가
아니면은 아 네.
맞아.
나중에 뭔가 생기면은 한두씩 다 얘기해드리는 걸로 하죠.
맞아요. 사실 뭐 저도 뭐, 뭐 새로운 <laughs> 모습이라기보다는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음. 네.
나도 다 보여줬어.
뭐 저도 뭐 똑같습니다. 뭐.
네.
맞아 맞아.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넘어가기 너무 아쉽잖아요, 질문을. 이게 애매하게.
네, krump?
아니에요. <laughs> 보여주는 걸 떠나서 우리 퓨즈분들께서 대표로 하나 질문 이거에 비, 약간 뭐 알고 싶은 거.
네.
주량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까요, 마이어 씨?
아, 이러면 우리 다음 질문 넘어갈 수밖에 없어.
아니 아니야. 나 나 저 하나 하나 대답하고 생각났습니다.
네, 다음 질문. 네.
이제 엠케이 생일이어서가 아니라 이제 진짜 이 민균이가 어, 작곡이나 뭐 그런 작업할 때 굉장히 어, 지금의 모습이랑은 정말 반대예요.
네.
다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진지하고 막 혼자 막 굉장히 막 거기에 어 뭐랄까 어 엄청 전문 이렇게 좀 완전 몰입해서 어, 완전 몰두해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멋있어요.
몰두하지, 몰두.
예민도 할 때도 있고 약간 전혀 다른 모습이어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어떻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제이어스 형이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러 갔다 왔어요.
예.
맞아.
쑥 빠졌죠, 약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랑 같이 나왔어요 아침에.
맞아, 맞아.
아니, 왜 그러냐면은 제가 또 이렇게 활동 끝나고 한 이 주 동안 굉장히 먹기만 하고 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굉장히 살이 또 찌고 그렇더라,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건강하게 찌고 싶어서 운동을 잠깐 갔다 왔습니다. 저 근데 생각난 거 있어요. 이 질문에.
뭐요?
그 있잖아요.
뭐예요?
엠케이 칭찬받을 때 모습을 퓨즈들 잘 모르지 않아요?
아,
아,
맨날 칭찬하면은 되게 부끄러워요. 아, 왜 그래? 아니야. 막 이, 이런.
아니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거에 되게 민망해가지고 못 받아들여요.
네.
그러니까 어 정말 너 잘한다 그러면은 막 정색하는 느낌 알아요?
아, 그런가요?
뭔가 약간 좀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약간, 약간 민망해가지고 약간 축하해줘도 약간 비슷해요.
왜 이래?
축하해줘도 아, 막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막
하, 하지만 하지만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아, 그치.
네.
아니 그래요?
그리고
나 그런가?
몰랐어요.
네.
어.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네. 두 번째 Q and A 주시죠.
네.
아
이
Twinkle Twinkle 안무 짤 때 비하인드 스토리 들려주세요.
이건 솔직히 유토하고 제이어스 형 둘이서 얘기해줘야 돼요.
맞아 맞아.
어, 일단 그 밤 늦게 하지 않았어요? 한 열두 시, 한 시쯤?
그치 그치 그치.
네, 이제, 예.
그때 굉장히 피곤했었는데 그 짜자고 했을 때 살짝 힘들었어요.
예.
마음에서는
그래요?
조금.
아.
끝이에요?
왜 둘이 달라요?
아니 힘들었는데 아니 그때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처음에 구성을 먼저 하자고 해서 유토가 아이패드로 뭔가 구성하는 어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는데 처음에 아 이런 의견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어, 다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일단은 이거 Twinkle Twinkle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아이드 같이, 아이드 같은 느낌으로 하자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하다 보니까 많이 안무도 추가되면서 또 막 이동하는 것도 많이 아이드보다는 많이 추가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무 나온 것도 굉장히 훅훅 잘 나왔어요. 첫날에 한 시간 반 정도 만에 한 시간 반인가 한 시간 만에 동선을 다 끝냈고 동선 다 끝내고 새벽에 시작했다 했잖아요.
네. 네.
열두 시, 한 시쯤에. 근데 그걸 다 끝내니까 너무 졸리다. 일단 이거를 짜야 되는데 I Do 같이 I Do 느낌과 뭔가 Cats Waltz의 느낌을 조금 섞었으면 좋겠다 해서 안무를 생각해보자 해가지고 다음 날에 딱 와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 그 트윙클 트윙클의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의견, 의견 내고.
별 만드는 거.
네. 네네네.
여기서 그 뜨, 트트트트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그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어디서 나왔는지.
어, 그 아이디어도 이제 둘이서 이제 어?
아 맞아요. 둘이서 <laughs> 아니요, 그거 제가 알아요.
아. <laughs>
이션이 왜 얘기를 꺼냈냐면요. 저희가 단체 연습, 아니, 아니, 얘기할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얘기할게요. 단체 연습을 하는데 이제 둘이서 이렇게 별을 엉별을 만들어 갔어요. 근데 그 다음 거를 아, 퉁 두두두두 이게 안무가 뭐가 나오면 좋을까 되게 많이 고민해서 멤버들한테 어, 이게 뭐가 나오면 좋을까 얘들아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유토가 <laughs>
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 그게 나오기 전에 저희랑 제이어스 형이랑 거기가 되게 고민을 했어요.
응.
뚜뚜뚜뚜까지 했는데 노래가 띠띠띠띠 뚱 도로로도 이거잖아요.
어.
약간 뭔가 그 애니메이션에서 뭔가 뭐 캐릭터들이 놀란 약간 그런 거라서 우리 계속 계속 듣고 뚜뚜뚜뚜 이걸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약간 그런 별에서 이제 좀 빛나는 것처럼 이렇게 창인이 형 의견도 많이
어. 어, 맞아. 이렇게 막 도망가면서 <laughs> 큰, 큰 힘 터지는.
아, 또
추가되면서.
별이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이제 폭죽.
션 형이.
어, 폭주.
삐, 팍팍팍 이런 폭죽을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냥 뭐, 아, 그렇습니다.
오, 그랬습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아, 장난이에요.
비하인드 굉장히 이렇게 퓨즈들이 뭘 좋아할까 생각하면서 저희 둘이 열심히 짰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 질문 가볼까요? 효진이 얼굴 휴지로 가려지나요?
해봤는데 안 가려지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아.
아, 이거 가능할지도 몰라요. 아야.
근데 내 손이 휴지만 하거든? 오, 근데 이거 휴지만 한 건 아닌데 손이 가려지네?
근데 이 휴지가 이 휴지가 어떤 휴지죠?
이건 재영이도 가려진다.
왜 나를? 아이, 하지 마! 하지 마!
그러면 이걸 반을 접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아, 근데 가려줄 것 같은데?
반 접어도 이거 가려지는데요?
아... 뒤집어 보라고요?
근데 사분의, 사분의 일로 해도 얼굴은
아, 네. 눈, 코, 입이 가려지면 얼굴이 가려지네. 와, 가려져.
아, 이목, 아 이목, 이목. 와, 목굽이가 가려지네요.
더 작아.
얘 뒤에 숨었어.
형, 형 얼굴이 여기
보세요.
와이어도 돼요.
아,
제가 해볼게요.
재영아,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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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아 아니야.
안 속아요.
<laughs> 재영아, 상처만 남아.
그러지 마세요. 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얼굴 진짜.
근데 저희 저 휴지로 재는 거야 원래?
음.
어.
뭐.
아, 근데 머리로도 재는 거에서 그 예전에 한번 연습생 때였나요? 그 양요섭 선배님도 이거 휴지 이거 해가지고 그 크기 머리 쟀었잖아요.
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형도 형이 더 작았나? 비슷하다 그랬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두 분 다 작으시잖아요.
사실 기억이 안 나. 저희 같은 샵이거든요.
예.
근데 한번 뵀는데 한번 근데 진짜 작으시더라고요.
아, 맞네요.
오.
어. 저는 네.
일단 네, 굉장히 작으세요.
나
저요?
아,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톱이 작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아니요?
진행하고 싶어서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다음 질문 주시죠. 아, 돼요, 저거. 이제 추운 겨울이잖아요. 멤버들이 각자 제일 좋아하는 겨울 간식은?
아, 겨울 간식 나 솔직히
겨울 간식? 아, 있어요, 저.
네, 뭐죠?
스프.
와!
아, 그 있잖아요.
옥수수 스프.
스프인데 그 막 맥도날드에서 파는 스프도 있고.
콘스프
어, 어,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따뜻하게 약간 편의점에서 파는 스프 같은 것도 좋고.
부드럽고.
아,
습.
어.
나다. 아, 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멤버들은요? 뭔데요?
뭔데?
제가 이제 그 뜨끈뜨끈한 오뎅.
아, 오뎅.
아, 오뎅, 오뎅, 야우.
오뎅 탁 한 다음에 이제 컵에다가 다 다 이제 먹으면은 맛있잖아요.
어머. 맛있죠?
아주 어묵 맛있습니다.
나는 붕어빵.
와.
아, 붕어빵 시그니처 메뉴죠.
그 붕어빵 그냥 머리부터 먹으면 안 돼요. 꼬리부터 먹어야.
그거 저는 지느러미부터 먹어요.
솔직히 팥, 어?
지느러미요?
그 지느러미 위에 있잖아요. 그 바삭바삭한 부분.
아, 또 그, 그 꼬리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반응은?
근데 또 이제 요즘에 붕어빵이 여러 가지 맛이 나죠. 피자 맛도 있고, 어, 진짜요.
아,
막 슈크림도 있고 팥도 있고 별게 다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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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솔직히 붕어빵은 팥이지.
슈크림이죠.
반반 없나요? 반반?
팥, 팥이죠. 붕어빵 팥입니다.
반반 하자 뭐.
붕어빵 먼저 알아?
먹는 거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거 다 똑같아.
제가 봤을 때 그 믹스로 해가지고 나오면 또 괜찮은 아이디어로 뭔가
어? 한번 아니, 아니.
네, 일단 네.
오케이 오케이.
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래, 재밌을 것 같다고요. 의견 아시겠죠? <laughs> 네.
좋아요.
또 다른 분들 또 겨울에 좋아하는 간식 있어요?
어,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고구마.
아, 고구마.
네, 이제 제가 어떻게 겨울에 먹, 먹게 되었냐면 제가 일본에 있을 때 그 다니는 자주 다니는 길이 있는데 그 신호등 앞에서 항상 아저씨가 이제 고구마를 파세요. 그래서 이제 천 원을 가져가가지고 이제 하나 사고 그걸 먹으면서 이제 집에 들어가서 애니메이션을 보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지금도 가끔 드래곤볼 많이 봤어요.
애니메이션 뭐
와.
그래서 이제 한국에도 뭐 편의점에도 많이 파잖아요. 이제 겨울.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고구마가 이게 탄수화물로 먹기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아.
밥 대신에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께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야.
한 이십 번 들었습니다, 저희.
<laughs>
이어서 저거보다 단호박이 더 좋다고 이렇게 이어서 많이 들었어요.
좀 더 네, 과하게 하고 싶다 그럼 단호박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laughs> 좋습니다. 저는 그거 좋아해요. 호떡.
아. 호떡 와우. 와우, 붕어빵 옆에 파는 거. 호떡.
어우, 뜨끈뜨끈한. 호빵이요?
좋다.
어,
그러네요. 있었구나.
저희 호떡 없죠? 어, 갑자기 먹고 싶다.
또 뭔가 추, 퓨즈한테
아,
퓨즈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퓨즈는 당연한 라면.
라면이요. 겨울엔 라면.
아, 근데 퓨즈분들은 저희한테 추천해줄 거 있다면 뭐 있어요?
귤이요?
아, 귤. 귤. 와, 또 다른 음식, 따뜻한 음식은?
호빵.
빵?
호빵. 호빵.
호빵맨?
호빵 좋죠. 호빵 좋고 코코아도 느낌 있네요.
에?
코코아도 느낌 있어요.
호빵?
고기 호빵.
호빵 이런 거 아니야? 호빵, 효진 호빵.
야채
아, 예.
야채 호빵.
효진 호빵. 아, 예, 죄송합니다.
그 피자 피자 호빵 있잖아요.
피자빵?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네요.
피자 호빵 알지, 알지, 그거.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노란색으로 생긴 거.
네.
갑자기 배고프다.
온앤오프가 퓨즈가 된다면 최애 멤버는 누굴까요?
아.
저 있어요. 있어요.
에, 그럼 이션, 에, 유토 이때요.
네, 어, 저는 어 엠케이 형 말고
당연히 심재영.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게 아니라, 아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이유가 있어요. 효진이 형인데 저는 그 저번에 말했었어, 라디오인가에서 말했었는데 그 연습생 제가 들어와서 이제 큰 방 연습실 큰 방에서 효진이 형이 그 마이크를 서서 노래를 발라드 불렀는데 그 와 그 목소리에 와, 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은 거지 이렇게 했어요.
어! 어. 오. 그때 무슨 노래였어?
<clears throat>
기억나?
그때 뭔데 박효신 박효신 선배님 노래였나?
박효신 선배님 노래?
그, 그 후렴 그 높은 음 말고 되게 중간 음? 그런 되게 음색이 제가 이제 들었던 그 만났던 사람들 중에 제일 확 와가지고 되게 아
오.
기억나, 효진이?
어?
기억나?
무슨 노래지?
어.
내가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그 그거 아 그 제이 제이디 아니야?
아마 그
제이디
제이디?
아마 그 그거예요.
제이디 선배님의 노래?
박효신 선배님의 그 높은 거 뭐지?
아, 박효신.
눈에 꽃?
그 야생화.
야생화?
야생화.
하얗게 피어나 좋았던 기억만.
아, 와 그때 생각나.
여기 부분이었구나. 그리움만 그만. 으.
잘하네. 그러면은 또 누구냐?
저도 있습니다.
누구 누구?
어, 저는 정말 예상 밖이실 텐데 사실 또, 아, 사실 저희 멤버들이 다 뭔가 각자만의 그런 개성이 뛰어나지만 오늘만큼은 엠케이를 고르겠습니다.
I love you.
아니, 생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아.
오늘 오늘만큼.
아니. <laughs>
<laughs>
네, 생일이
이게 오늘이란 거 아닌가요?
아니야, 생일이라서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생일이라서 그런 건 아닌데 오늘만큼.
아, 아까도 보셨죠? 그 내 친구 고양이 야옹이송?
예, 예.
어, 그거 하는데 알앤비 버전을 사실 제가 이제 그 민균이가 엠케이의 커버곡을 들어요. 들으면은 어, 진짜로 굉장히 그 맛을 잘 살리더라고요. 약간 그런 것들이 보면서 어, 대단하다. 어, 그래서 엠케이를 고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이엇은 오프팀으로서 누가 되고 싶? 아니, 네, 네, 누가 누가 최애 멤버가
아, 솔직히 오프팀으로서 오팀 오프팀으로서 엠케이.
그렇구나.
아, 아 솔직히 엠케이가 잘생겼어요.
이유는 뭐죠?
잘생겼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얘가 나 앨범 자켓 사진도 그렇고 이번에 모스코 모스코 때 그 Y보다는 약간 그 많이 나온 게 많았잖아요. 애가 비율도 좋고 작곡도 하고 또 이제 알앤비 노래나 이런 것도 잘 맛을 살리고. 이 정도면 돼, 엠케이?
그 그러면은 어, 그럼 엠케이가 퓨즈라면 온앤오프의 최애 멤버는 누군가요?
이 정도면 돼? 아, 오케이.
아, 잠깐만요.
아니요, 저는 해주는 거 말고 진심으로 우러나와야죠.
아니, 지금 누가 안 나왔어요?
아니요, 진심으로 우러나와 주세요.
아, 난 솔직히 근데 다 매력이 너무 달라서 다 좋아요.
네.
다 온앤오프를 사랑할 것 같아요.
아, 고마워요.
솔직히. 아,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 명은 목소리 좋지, 한 명은 재밌지.
재밌지?
예.
누가 재밌어요?
잠깐만, 저 아니죠?
아니야. 한 명은 귀엽지, 또 한 명은 얼마나 춤을 또 잘 추지. 여러 가지 매력이 있어서 또 이제 에?
나머지 한 명은?
아니 그게 두 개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누굴까요? <laughs> 누구예요?
잘생겼지.
네, 알겠습니다.
이제 짧은 머리 잘 어울리지.
네, <laughs> 와이엇이었네요.
더 슬퍼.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더 슬퍼.
아니 근데 정말이에요. 저는 이게 처음에 예를 들어서 제이어스 형을 좋아했다가 어, 어 우리 유도 이런 매력이 있었네 하면서 유도 좋아하게 되고 재밌네.
아.
아니 아니 아니.
너 사랑이 변하는구나.
<laughs>
재밌는 그런 말을.
너 변, 사랑이 변하니?
아니요, 다들 다들의 장점을만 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장점을 보는 거죠.
어, 혹시 뭐 지금 뭐, 꺼졌죠 스크린이? 다음 질문 없나요?
아니 저한테는 안 물어봐요?
아, 안
아
그러네. 아, 그럼 오늘 이상하게 저를 빼놓고 자꾸 질문을 자꾸.
물어봤나요?
너무하네.
또 천사처럼 아름답고 이쁘기에 약간 저 한 뒤에 있는 하얀색과 약간 배경이 비슷했기에 혹시나 그 까먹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이해해
죄송합니다.
무슨 말이야?
주시고. 저도 모르겠어요.
뭐 말하는 거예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형은 누구예요?
아 저는 저는요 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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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저는 엠케이요.
아 왜 이래 또. 아이 진짜 고맙게.
어, 엠케이 인기 많네요.
알겠습니다.
아니 사실 아, 아 알겠나요?
피케이요? 아, 엠케이.
아니 저도 설명을 좀 해도 돼요?
네, 이, 얘기하셔도 돼요.
네, 어 엠케이랑 유랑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유 제가 일단 뭔가 부러워할 만한 것들이 많은 친구들이에요. 아 물론 다 있는데 더 있어요 이 둘이.
아,
근데 엠케이가 오늘 또 생일이기도 하고 오늘따라 또 빛이 나고 잘생겼어.
아니 아, 또
오늘 만약 내가 퓨즈가 된다면 엠케이가 최애가 될 것 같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인기 많다?
왜 이번에 말 말 안 하는 사람 없죠?
부럽다?
네.
에이, 제이어스.
어 그러네.
<clears throat> 형, 형, 우리 둘이 그냥 가만히 있자.
<laughs>
우리 둘이 안 불렸어 무슨.
어 너도 안 불렸어?
어.
아 나만 안 불린 줄 알았어.
내가 있잖아 짧은 머리.
아, 네, 아, 근데 제가 제가 봤을 때
그거 최애가 아니잖아.
제가 요즘에 온앤오프 퓨즈가 아니, 퓨즈가 된다면은 민규한테 빠질 것 같아요. 요즘에 민균이가 진짜 정말로 너무 귀여워요.
어. 잘생겼어. 어?
귀여워요 요즘에. <laughs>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제가 진심을 다해서 트위터도 올렸잖아요. 제가 요즘 너무 귀여워요.
아이 <laughs>
아, 저는 와이엇을 바꿀게요, 그러면.
아, 네.
와이엇, 와이엇 왜냐면, 아니, 제가 와이엇 할 거예요.
아니 제가 와야 살게요.
왜냐면 와이엇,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그거에서 왜 내 얘기를 그냥 끝내면 돼.
알아,
여기 더 슬퍼지지 않게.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그럼 와이엇은 네.
언젠가 우리 엄마 나 사랑해. 엄마. 오케이, 넘어가자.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엠케이 한번 읽어주시죠.
엠케이가 멤버들에게 노래를 만들어준다면 각각 어떤 노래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각각 우리 멤버들한테 각각인가요?
오. 어 그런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 그, 그렇다네요.
일, 어 일단은 저는 효진이 형 말할 것 같듯이 발라드, 감성적인 발라드고요.
좋아.
우리 유는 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어, 댄스 퍼포먼스 곡.
오.
그리고 이션이 형은 네?
왜 이러세요? 아니 그 좋은데 좀 들어 아 해주세요.
네, 좀 힙스러운 알앤비.
얘기해 주세요. 어, 힙스러나.
네.
어, 힙스러운 알앤비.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와이엇은 이제 알앤비의 노래 피처링 같이 해서 랩, 랩으로 해가지고.
오.
왜 트랙을 써줄 수도 있잖아.
아, 그러니까 제 말이 그거예요. 같이 이렇게 하고 와이엇은 따로 얘기하려 했어요. 이게 이션이 형이 뭐 알앤비 얘기하면은 거기서 피처링 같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와이엇은 또 이제 힙합 트랙 완전.
아, 아,
네.
좋다.
아, 아.
트랙으로.
크럼프형, 크럼프형, 크럼프형.
네? krump, 어, 그죠. 뒤에 랩을 막 아로마네 하나만 하고 그 뒤에 막 krump를 그냥 그냥 이디엠 느낌으로.
저기요, 저 krump 안 추겠다 했습니다. 저 krump 얘기 일부러 꺼낸 것 봐, 션이 형.
에이, 어디 그렇습니까?
아, 그리고 제이어스 형은 완전 발라드는 아닌데 그 중간 사이 어쿠스틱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중간 느낌으로, 네, 그런 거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아 정말요?
네.
고마워요.
좋다, 좋아.
그럼 형 자기
저는 다 해서 장르를
어, 맞아요.
좋아.
대장님.
야, 장르 하나를 불면 하지 않고 그냥 난 다 한다.
네, 다 잘할 수 있... 네, 뭐 어쿠스틱이면 어쿠스틱, 발라드면 발라드, 뭐 댄스면 댄스.
Unbelievable, yeah.
네, 해보, 해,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어떻게 다음 질문 남았나요?
끝났어요?
아,
네.
아, 끝났다고요?
끝났네요.
네.
아, 오케이.
이렇게 퓨즈들과 함께하는 Q and A 타임을, 시, 타임을 가져봤습니다. 어우, 호응해주네요.
오.
이곳에 다 소개되지 못한 질문들은 저희가 잘 보관해놨다가 또 좋은 기회가 됐을 때 답변해드릴게요.
예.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퓨즈들 박수!
박수!